아까 목욕할 때도 이렇게 됐어.
자, 뚱이 일어나. 뚱이 됐어.
뚱이 일 차 말리고 끝.
됐어. 자, 토토 일로 와. 토토. 됐어. 토토 일로 와. 일로 와. 토토 일로 와. 토토 일로 와. 일로 앉아. 그렇지. 앉아.
<laughs> 얘가 왜 이렇게 젖으니까 얘가 이렇게 얘가 초라 아니야.
음.
뚱아 기다려. 너 조금 더 말려야 돼. 토토 좀 말리고 뚱이 엄마가 더 말려야 돼. 이건 누구죠? 응? 이건 누구죠? 뚱이 언니죠? 그럼 토토. 이건 누구죠? 누가 먹어야 돼, 토토? 얘기해봐. 이거 누가 먹어? 이거 누구 먹어야 돼? 누가 먹어야 돼? 이거 누가 먹어야 돼, 토토? 토토가 얘기해. 이거 누구 줄까? 이거 누구 줄까? <laughs> 귀여워. 아, 귀엽다. 뿅뿅.